어딘가에 소중한 물건을 깜빡 놓고 오는 실수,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광주에서 발생하는 분실물은 연간 약 17,000여 건. 이 분실물들은 어떻게 처리되는지 짚어봤습니다. 잃어버리는 물건의 종류도 깜빡 놓아두는 이유도 참 다양합니다. 아주 잠깐을 외출하더라도 손에 핸드폰과 지갑 등을 들고 나갔다가 무심결에 놓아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기억을 더듬어 찾게 된다면 다행이지만 그대로 잃어버리거나 돌아오기만을 애타게 기다리기도 합니다.
놀다가 집 갈 때 제가 실수로 흘려서 이런 식으로 잃어버렸던 것 같아요. 경찰서 같은 데에서 이렇게 택배로 오더라고요, 다행히. 경찰서에 맡겨주신 분한테 너무 고맙죠.
물건을 잃어버린 시민들의 불편을 줄이기 위해 2011년부터 경찰청에서는 로스트 112라는 유실물 종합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버스 등 유실물 취급기관과 연계해 여러 곳에서 발생한 유실물 정보를 한 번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경찰서에서 운영 중인 유실물 찾기 치안 서비스로 국민 누구나가 본의 아니게 물건을 분실했을 때 모바일도 검색이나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선 본인이 물건을 분실하시면 쉽게 검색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운영해주는 민원인들한테 더 많이 분실물을 찾아줄 수 있도록 운영하는 사이트입니다.
장소에 따라 다르지만 지하철이나 버스 분실물 센터의 경우 일주일 안에 주인을 찾지 못한 물건은 관할 지구대나 경찰서로 옮겨집니다. 해마다 광주청에 접수되는 유실물이 17,000여 건에 달하는 만큼 이곳에서 오랜 시간 보관되는 물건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광주청 전체는 연간 한 16,000, 7,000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북부서 같은 경우에는 한 4,000에서 5,000 건, 반환율은 75%에서 한 80%, 굉장히 그 반환율은 높은 편입니다.
실제로 2014년 광주청에 접수된 유실물 17,000개 중 13,000여 개의 물건은 주인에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주인을 찾지 못한 4, 5천 개의 물건은 국가에 귀속되거나 폐기되는데요. 물건으로서의 가치를 잃어버려 찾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로스트 112에 등록된 습득물 정보는 발견 장소와 간략한 정보뿐 본인의 물건인지를 몰라서 못 찾아가는 건 아닐까요?
인터넷에 그 구체적인 사항을 올려봤더니 주인이 아니면서 찾아가는 악용하는 사례가 과거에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물품에 대한 습득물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가급적 자제하고 딱 특징만 글로 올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범죄에 악용될 수 있어 주인만 아는 최소한의 정보를 공개하는 건데요. 본인의 물건으로 추정된다면 보관 중인 경찰서로 찾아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실물 발생 건수는 매해 늘어나는 추세이고 반환율은 70%대에 머물고 있어 아쉬움이 남는데요.
지갑 내에 마트 영수증만 있어도 저희가 최대한 찾아줄 수 있고, 요즘 마트를 가시면 포인트 적립을 하기 때문에 그 포인트 그 영수증만 있어도 저희들이 최대한 한 분이라도 소중한 물건을 찾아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더 많은 홍보도 저희가 할 수 있기로 하고.
지난해 전국에서 발생한 유실물은 58만 개가 넘지만 주인에게 돌아간 물건은 33만 개에 불과합니다. 잃어버렸다고 찾기를 포기하기 전에 로스트 112를 두드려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이슈인뉴스였습니다.